안녕하세요. 네, 뚜띠빵빵 이번엔 헝가리입니다. Szia! <laughs> Szia는 여기에 보시면 인사예요. 헝가리로. 안녕하세요. Szia! <laughs> 아이들하고 각 그 나라의 언어로 인사하는 걸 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저희가 여기 표지에 네, 그 인사 언어를 넣어놓거든요. 네, 그거 보시면서 한 번씩 아이들하고 뭐 독일이다, 그럼 Guten Tag 이렇게 인사하듯이 네, 인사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번 헝가리는요, 되게 감명 깊고 의미 있는 그런 내용들이 많더라고요. 생각보다 헝가리가. 제가 헝가리 준비하면서 헝가리가 이렇게까지 할 얘기가 많았어? <laughs> 였는데 그 중에서 아주 추리고 추려서 네, 엑기스만 한번 가져와 봤습니다. 자, 첫 번째 가겠습니다. 첫 번째. 네. 첫 번째는 헝가리 수도는 부다페스트입니다. 부다와 페스트라는 그 지역을 다리로 연결시켜 놓은 네, 곳이 수도가 됐어요. 그래서 부다페스트가 이렇게 한 나라에 이렇게 한 지역으로 뭉쳐져 있는 게 아니라 다른 이렇게 떨어져 있는 강을 사이로 떨어져 있는데 예, 한쪽은 부다고 하나는 페스트입니다. 예, 그걸 다리로 연결해서 그 전체가 수도입니다. <laughs> 네, 그런 얘기는 좀 네, 선생님들께 그냥 팁으로 드리는 거고요. 우리가 그동안 했던 나라들을 좀 저희가 여기다 표시를 했어요. 오스트리아가 바로 옆에 있고 체코 있고 폴란드 있고 독일 있고 영국 있고 프랑스 있고 이탈리아 있습니다. <gasps> 그 주변 국가들을 저희가 정말 많이 다뤘는데 여기 다룬 그 나라의 그 작곡가들을 한 번씩 이름을 얘기해 보는 것도 재밌을 것 같아요. 그쵸? 그렇게 한번 복습해 보시고, 자, 우리 친구들이 잘 알고 있는 그 큐브 있죠? 제가, 예, 선생님도 큐브 갖고 계시나요, 혹시? 요즘 큐브가 뭐, 만 얼마짜리도 있고, 2천 얼마짜리도 있더라고요. 있으시면 그걸 아이들한테 꼭 보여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 큐빅스의 루빅스 큐브의 그 고향이 바로 헝가리입니다. 네. 자, 그 얘기를 한번 해볼게요. 루빅스 큐브의 고향이 바로 오늘 여행하는 헝가리인 거 알고 있나요? 헝가리 부다페스트에 있는 한 대학의 건축가 교수, 내가 수학과 교수도 아니고 건축가 교수인 이름이 좀 어려워요. 우리 다 같이 한번 잘 들어볼래요? 루비크 에르네. <laughs> 루비크 에르네가 학습 도구로 고안하여 만든 것이 바로 루빅스 큐브입니다. 이거를 이제 쭉 설명을 하신 다음에 이게 이제 재밌게 돌리면서 하는 큐브의 퍼즐인 건 아시죠? 자, 이 루빅스 큐브라고 이름을 짓고 특허를 획득했어요. 그래서 전 세계인들이 사랑하는 그런 퍼즐 게임이 됐는데 심지어 이거는 국제 대회도 있습니다. 근데 자, 여기 보세요. 기록이 어마무시해요. 다다다다다다다다 다 맞힌데 몇 초? 3.13초로 세계 신기록을 세웠습니다. 이 사람이 바로 누구냐? 맥스 파크이라고 하는 네, 너무나 영광스럽고 자랑스러운 한국계 미국인입니다. 한국계 미국인이 세계대회 신기록을 가졌는데 여기에 감동적인 이야기가 있어서 제가 화면을 좀 공유해서 같이 볼까 합니다. 잠깐 같이 보시겠습니다.
옆에 심심한데 놀랐어요.
I want to get 3 second. Come on.
As a young kid with autism, when he was 7, 8, 9 years old, he couldn't like hold pennies or he couldn't open up a water bottle. I mean, he couldn't do anything with his fingers. The cube itself was just something that was going to be an exercise.
네. 네, 이렇게 봤습니다. 네, 어떠셨어요? 감동이시죠? 제가 이거 보면서 막, 제가 늙었나 봐요. 눈물이 나던데, 아이들한테 요즘 조금만 힘들면, 아, 우리 안 할래요. 어려워서 안 배울래요. 뭐 하는데, 우리 너무 멀쩡한, <laughs> 소위 말해서 사지를 갖고, 손발을 갖고 다 있는데, 못할 게 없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요즘 우리 힘들다고 하는데, 힘을 내봅시다. 한번. <laughs> 자, 요 영상을 꼭 아이들한테 보여주시면서 우리 좀 그렇게 으쌰으쌰하는, 그리고 우리 아이들한테도 도전할 수 있는, 네, 그런 기운을 불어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요 루빅스 큐브에 대한 이야기를 아이들하고 좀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그 다음 페이지입니다. 그 다음. 네. 알고 보면 우리와 가까운 나라입니다. 헝가리 하면 막 저쪽에 뭐 아까 지도에도 봤지만 폴란드, 체코, 뭐 오스트리아 막 이러니까 완전 유럽 나라 같지만 알고 보면 우리나라랑 되게 비슷하고 같은, 네, 피를 나눈 형제? <laughs> 자, 그 얘기를 한번 해볼게요. 여기 있는 내용이 전체적으로 어렵다라고 느끼실 수도 있는데 솔직히 어려운 건 아니고요. 단어가 조금 낯설 수는 있어요. 초등학교 안 다니는 아이들한테는 조금 어려울 수 있어요. 그럴 때는 선생님이 이 내용을 좀 파악하시고 이걸 아이들이 이해할 수 있는 언어로 좀 먼저 설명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예를 들면 우리나라의 나의 할아버지, 그 위에 증조 할아버지, 그 위에 고조선 할아버지, <laughs> 고조 할아버지, 고고고고 고조 할아버지, 고고고고고고고고 고조 할아버지까지 올라가다 보면 고조선이란 나라에 까지 갈 수 있어. 저 위에 나라까지 가면 고조선이란 나라가 있었는데 그 고조선이란 나라가 막 전쟁을 하다 보니까 망했어. 그래서 거기 있는 사람들이 막 도망을 서쪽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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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다가 정착한 곳이 헝가리. 지금 우리가 배우고 있는 헝가리란 나라래. 이렇게 얘기하시면 아이들은 훨씬 잘 이해하죠. 이걸 지금 그대로 고조선은 12개의 부족이 모인 연방 국가였는데 이런 고조선의 서쪽을 담당하던 부족인 훈족과 마자르족이 고조선의 멸망 이후 서쪽으로 계속 이동하다가 유럽에 정착한 나라가 바로 훈족의 나라. 자, 훈족의 나라라는 의미는 헝가리. 뭐 이렇게 얘기를 하면 어려워. 근데 이건 초등학교 아이들은 알아야 합니다. 네, 역사적으로 나오고 세계사 쪽으로도 네, 다뤄지는 나라 이야기들이고요. 이런 이야기들은, <laughs> 이런 단어들은 다룹니다. 초등학교 아이들은 당연히 알아야 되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선생님이 이걸 읽었더라도 읽고 난 다음에 이걸 좀 더 쉽게 선생님이 스토리텔링을 해주시는 좀 그런 센스가 있으시면 아이들이 훨씬 더 잘 이해할 것 같습니다. 자, 그렇게 우리나라 되게 그 핏줄이 같은 그 헝가리에 그런 핏줄이 같으니까 모두 같겠어요? 음식 문화도 같죠. 음식도. 네. 제가 이거 준비하는데 어느 날 보니까 방송에서 이 헝가리 그 세계 요즘 여행하는 나라 뭐 이렇게 그런 프로그램 많잖아요. 헉, 거기 이게 나와서 제가 어떻게 알았지? 막 이랬는데 정말 유명합니다. 자, 음식 문화가 우리랑 되게 같은데 그 중에 정말 정말 똑같다라고 말할 수 있는 것 중에 하나가 우리나라에 이렇게 고기를 이렇게 찢어가지고 얼큰하게 먹는 국 있습니다. 육개장. <laughs> 네. 자, 이 육개장 맛하고 똑같은, 정말 먹으면 그 맛을 평가하는 사람들이 다 그렇게 얘기해요. 헉, 우리나라 육개장이랑 똑같아요. 라고 표현을 합니다. 비슷해요도 아니고요. 그 이름이 구야시. 좀 이름이 다르죠? 구야시. 근데 이건 헝가리 발음이고요. 영어나 그 독일어 다른 나라 발음으로 하면 굴라쉬라고 합니다. 예. 어쨌든 그리고 생김새도 비슷해요. 예. 약간 이렇게 어구구구 <laughs> 빨개가지고 네, 요렇게 생겼습니다. 얼큰한 맛이 똑같답니다. 네. 그래서 요렇게 음식 문화도 그래서 같아 라고 얘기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알고 보면 우리와 가까운 나라입니다. 그래서 요렇게 아이들한테 그냥 어려우니까 어린아이들한테 못해줘 라고 생각하지 마시고요. 읽어, 읽어, 일단 읽어. <laughs> 근데 아이들이 읽어도 이 단어가 머릿속에 촉촉촉촉 안 들어온단 말이에요. 그걸 선생님이 다시 한번 풀어주세요. 아까 제가 해드린 것처럼 아이들이 이해할 수 있는 그런 언어로, 스토리로 한번 풀어주시면 이 이야기가 머릿속에 재밌는 이야기로 남을 겁니다.
자, 그 다음 가볼게요. 짜잔! 자, 헝가리의 대표 작곡가는 네, 리스트입니다. 자, 프란츠 리스트에 대해서 한번 배워볼게요. 자, 지금 우리 아이돌 그렇게 해서 K-팝 아이돌 스타. 자, 클래식계의 아이돌 스타가 있었습니다. 여성들이, 특히 여성들이 이 작곡가만 나오면 막 소리 지르고 막 이러고 소리 지르고 기절하고 그랬답니다. <laughs> 자, 바로 장갑을 벗는 아이돌 스타, 피아노의 귀재, 리스트입니다. <laughs> 자, 라캄페날라. 이 라캄페날라 음악도 좀 선생님이 들려주시고요. 라캄페날라의 작곡가로 유명한 리스트는 그 당시 멋진 외모와 뛰어난 피아노 연주 실력으로 상류층 여성들 사이에 피아노의 귀재라고 불렸답니다. 자, 귀재가 뭔지 아시는 분? 자, 손 들고 귀재. <laughs> 귀재가 뭘까요? 세상에서 보기 드물게 뛰어난 재능, 그런 재능을 가진 사람. 그러니까 세상에서 보기 쉽지 않은 그런 뛰어난 재능을 가진 사람을 귀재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귀재인 리스트는 연주 전에 항상 자신의 장갑을 끼고 이렇게 나와서 피아노 위에 이렇게 탁 올려놓는데요. 그리고 막 피아노를 멋지게 친 다음에 그 다음에 그 장갑을 탁 놓고 가는 거예요. <laughs> 그럼 연주 끝나면 그 상류층 여성들이 서로 리스트의 장갑을 가져가려고 <gasps> 막 싸우는 바람에 <laughs> 엉망진창이 되기도 합니다. 근데 리스트는 그걸 참 즐겼대요. 역시 나의 인기는 죽지 않았어. 막 이러고. 네. 요즘 아이돌 스타 못지않게 아주 팬들이 있었습니다. 자, 그리고 이 리스트는요, 베토벤, 슈베르트 등과도 굉장히 교류가 있었고, 특히 절친이 있었죠. 쇼팽하고도 절친이었습니다. 자, 라캄페날라는 리스트가 뛰어난 기교의 피아니스트가 되고 싶어서 마음에 만든 그렇게 막 뛰어난 피아니스트, 나는 기교가 정말 뛰어나! 이런 거를 막 자랑하고 싶어서 만든 연습곡이에요. 그 연습곡은 지금도 많은 피아니스트들이 도전! 하고 있습니다. 도전! <laughs> 그렇게 연주하는 곡입니다. 그래서 이 얘기를 조금 더 하면 이제 나는 피아노의 파가니니가 될 거야. 그래서 이렇게 파가니니가 바이올린을 엄청난 기교를 하잖아요. 그래서 나는 피아노의 파가니니가 될 거야 라고 해서 만든, 초절기교에 있는 그 중에 노래 하나죠. 자, 라캄페날라는 종이란 뜻이에요. 종. 그래서 고음부에 맨 처음에 시작하는 부분에 단단단단단단 이 소리가 나잖아요. 네, 이게 바로 종소리처럼 표현하고 싶어서 만들었다고 합니다. 아이들하고 한번 들으면서 이 소리가 어떤 소리인 것 같아? 정답을 말하지 말고요. 여기 QR이 있거든요. 네, 리스트가 작곡한 라캄페날라야. 한번 우리 친구들 들어볼래?
뭔가 이렇게 두들기는 막 이러면서 이게 약간 힌트를 주세요. 이렇게 이런 모양으로 막 이러면서 <laughs> 네, 뭔가를 표현했어. 무슨 뭐의 소리를 표현한 거야 라고 이렇게 좀 힌트를 주면서 네, 또 큰 아이들은 벌써 쭉 눈으로 읽어요. 그래서 정답을 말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똑똑한 아이들은. 네. 어쨌든 그래도 아이들이 그러면서 빨리 눈으로 읽는 거는 대단한 거거든요. 그래서 종이요. 그러면, 맞았어. 종소리야. 한번 다시 들어볼래? 그래서 정답을 알고 그 소리를 다시 듣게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야기를 한번 해보고요. 자, 그러면 헝가리에 흐르는 큰 강이 있습니다. 네. 우리나라에는 서울을 쫙 지나가는 한 리버, 한강이 있습니다. 하지만 이 다뉴브 강은 그 도시를 이렇게 지나가는 요만한 강이 아니에요. 우리가 생각하는 한강도 굉장히 큰데 이 강은 국제적인 강입니다. 왜 국제적인 강이라고 하는지 다뉴브 강의 잔물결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강은 우리나라의 수도 서울을 가로지르고 있죠? 근데 이 다뉴브 강이라고 하는 헝가리의 부다페스트를 가로지르고 있는 이 강은 자, 차이가 있어요. 한강과. 어떤 차이가 있냐면 다뉴브는 헝가리뿐만 아니라 유럽의 많은 나라, 그러니까 국가와 국가를 지나가는 거예요. <laughs> 막 오스트리아도 지나가고요, 독일도 지나가고요, 막 나라를 지나갑니다. 그래서 몰다우라고도 얘기하고 다뉴브라고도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각각 좀 다르게 나라마다 우리가 지금 배우고 있는 이 다뉴브의 그 강 이름이 조금씩 다르긴 한데 어쨌든 정말 국제적인 강이죠. 근데 이 다뉴브 강을 주제로 만들어진 노래가 있어요. 다뉴브 강의 잔물결이라는 노래가 있습니다. 이 노래 역시 국제적이에요. 왜 국제적인지 한번 볼까요? 헝가리의 티미슈아라, 약간 일본말 같기도 하고 <laughs> 티미슈아라에서 태어난, 자, 이름 잘 들어보세요. 이오시프, 뭐라고요? 이오시프 이바노비치. 네, 이바노비치. 네, 이바노비치. 이바노비치라고 알면 될 것 같아요. 이바노비치는 루마니아 국적을 가진 작곡가였어요. 국적은 루마니아인데 이 사람이 태어난 건 헝가리입니다. 네, 헝가리에서 태어났는데 뭔가 이민을 갔든지 시민권을 뭐 이쪽으로 박탈, 이쪽에서 다시 땄는지 어쨌든 루마니아 국적을 가졌고요. 루마니아에서 이 사람은 군인이기도 했어요. 그래서 군악대를 위한 노래를 만든 게 바로 다뉴브강의 잔물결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끝이 나면 그냥 국제적이라고 말을 하지 않죠. <laughs> 그냥 헝가리 노래죠. 근데 왜 국제적이냐고 하냐면 우리나라의 최초의 소프라노 가수가 누군지 아십니까? 아, 우리나라의 최초의 소프라노 가수 일제시대에 있었습니다. 네.
윤심덕이라고 합니다. 이게 이제 드라마로도 있었는데 제목은 사의 찬미. 바로 이 다뉴브강의 잔물결을 가지고 가사를 붙여서 노래를 불렀는데 이게 사의 찬미입니다. 굉장히 애절해요. 예, 이 노래를 꼭 들어보셨으면 좋겠고, 원래 이 윤심덕이 이야기를 조금 하면 좀 화려한 했지만, 겉은 화려했지만 그 실생활은 굉장히 가슴 아픈 것들이 많았어요. 가족들이 생계를 좀 져야 됐고, 그 다음에 화려한 만큼 수입이 많지도 않았고, 또 그 서양 쪽에 먼저 이렇게 신문물을 얻은 여성이기 때문에 이렇게 편견의 눈으로 바라보는 것도 좀 있었습니다. 그리고 사랑하는 남자가 있었는데, 네, 결혼을 하지 못했어요. 여러 그 집안의 일들 때문에. 하지만 나중에 정말 그 사랑하는 남자를 일본에서 다시 만나고 결국 비극적으로 강물에 뛰어들어서 사라졌습니다. 어떻게 됐는지 몰라요. 시체를 찾지 못해서. 근데 그때 일본으로 초청이 돼서 녹음을 하러 갔을 때 그 녹음한 그 트랙을 다 녹음한 후에 윤심덕이 부탁을 했어요. 나 이 노래 하나 더 녹음하고 싶은데 혹시 해도 될까요? 해서 서비스 트랙, special track으로 녹음한 게 바로 사의찬미였어요. 그러니까 계획이 없던 건데 이 사의찬미를 녹음을 했고, 이 녹음한 것이 후에, 죽은 후에 그 당시에 10만 장을 팔렸으니까 지금으로 하면 밀레니엄급이죠. 그렇게 대박이 난 노래입니다. 그래서 굉장히 국제적인 <laughs> 다뉴브강의 잔물결. 그러니까 헝가리에서도 그랬고 우리나라에서도. 네. 그래서 우리나라의 최초의 소프라노, 서양식 유학을 해서 공부한 최초의 소프라노 윤심덕이라는 그 소프라노가 있었다는 것도 굉장히 아이들한테 의미가 있을 것 같고요. 배우면. 그 다음에 그 노래가 다뉴브강의 잔물결을 이렇게 번안해서 작사를 다시 해서, 번안은 아니구나. 작사를 했구나. 그쵸? 예, 작사를 해서 그 노래가 10만 장 이상 팔렸다는 것도 되게 의미 있지 않나 싶습니다. 그래서 노래를, 이게 오리지널 버전이에요. 일부러 오리지널 버전을 드렸어요. 이 윤심덕의 목소리로 녹음된 오리지널 버전을 드렸으니까 아이들하고 좀 녹음 상태가 조금 안 좋긴 하지만 이게 남아있다는 게 얼마나 역사적으로 의미가 있고, 저는 들으면서 되게 마음이 한쪽을 짠했어요. 가사도 좀 그렇고 아이들이 듣기에는 좀 이상해요. 목소리가 좀 이렇게 얘기할 수는 있지만 그 역사적인 의미를 좀 얘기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최초의 서양 성악가였습니다. 네, 그래서 요런 이야기까지 네, 굉장히 심도 있지 않습니까? 저희 뚜띠빵빵은 네, 굉장히 심도 있게 배경 지식과 문해력과 역사와 세계사와 <laughs> 모든 걸 다룹니다. 네. 그래서 뚜띠빵빵을 많이 사랑해 주시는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난 다음에 선생님들 저희가 꼭 어휘력 교사 가이드 드리는 거 아시죠? 제가 아까도 여기서 하나 네, 해서 정확한 어휘를 알려드렸는데 놓치지 마시고 이런 부분들은 저희가 빨간색이나 파란색으로 이렇게 굵은 글씨 해드리잖아요. 한 번쯤 이렇게 구체적으로 정확한 의미를 읽어주시는 게 중요해요. 그걸 꼭 아이들이 그때 뭐 다 이해했다? 100점 맞는 거 아니잖아요. 우린 국어 시간에 <laughs> 받아쓰기 할 건 아니니까. 그렇지만 짚어서 아이 한번 경험하게 해준다는 건 굉장히 중요한 의미예요. 아이들한테 교육적으로도 그런 훈련은 중요합니다. 내가 모르는 거, 잘 모르겠는 걸 찾아서 정확한 의미를 내가 파악하고 간다는 이 방법이 아이들한테 교육적인 굉장히 좋은 방법이라는 걸 꼭 알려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저희가 special page가 있잖아요. 자, special page는 요번에 이렇게 드렸어요. 그림 퍼즐처럼. 매번 매번 좀 다르잖아요. 요번에 이렇게 다 퍼즐로 자르셔서 얘네들을 이렇게 흩어놓으세요. 쭉, 쭉 흩어놓으시고, 네. 흩어놓으신 다음에 퀴즈를 내시는 거예요. 이렇게 흩어놓으시고, 보이시나요? 네, 이렇게 흩어놓으시고 퀴즈를 푸시면 돼요. 그래서 여기 교사용 문제가 있어요. 이렇게 교사용 문제로 예를 들면 우리나라 육개장과 비슷한 맛을 가진 헝가리 전통 음식은 무엇일까요? 그러면 그림 중에 딱 요걸 고르면 돼요. 이름을 잘 몰라도 괜찮습니다. 이게 뭔지 알면 돼요. 자, 우리 다 같이 이거 이름을 뭐라고 혹시 아는 친구? 그래서 맞히는 친구도 있으면 좋고, 만약에 구미호인가? 구미시였나? 뭐 구로 시작하는 거였는데 이렇게 해서 아이들을 정답을 유도하셔도 좋고, 아니면 잘 모른다 하시면 우리 다 같이 외쳐볼까? 구야시, 다른 말로는 굴라쉬라고 한대 라고 한 번 더 이렇게 인지할 수 있도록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그렇게 문제를 쭉 풀어보시는 약간 도전 골든벨 같이 또 한번 진행을 해보시라고 요번에 special page는 이렇게 넣어드렸습니다. 자, 헝가리 어떠셨나요? 네, 감동도 있고 뭔가 우리나라랑 되게 친근한 것 같기도 하고 되게 국제적인 것 같기도 하고, 예, 네, 저희 헝가리 하면 리스트만 알았는데 <laughs> 그렇지 않더라고요. <laughs> 자, 그럼 우리 제가 또 다음에 더 재밌고 유익한 내용으로 뚜띠빵빵 준비해서 오겠습니다. 즐겁게 아이들하고 수업해주세요. 감사합니다.